실무에서는요, 요즘에 상간소송에 들어가기보다는요, 상간자한테 접촉을 해가지고요, 합의서를 작성을 하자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 이후에 이제 피고들이 소송을 당하거나 했을 때 오시는 분들을 보면은요, 안녕하세요. 이혼전문 박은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요, 손흥민 선수의 이제 협박 사건과 관련해서 위약벌 관련해서 굉장히 많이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최초에 자기가 이제 임신을 했다고 하면서 연락을 해서 축구선수 측과 조율이 된 이제 합의서를 작성을 하면서 삼억 원을 받아갖고 발설금지의 의무를 부과하면서 이 발설금지를 위반했을 때의 위약벌이라고 해가지고 이 조항을 넣었죠. 삼십억의 위약벌 조항을 넣었다. 이제 언론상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정확한 실체는 모르겠지만요. 자, 여러분, 손흥민 선수 측은 이 여자를 상대로 삼십억의 위약벌 관련해서 약정금 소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승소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과연 이거를 소송을 할지, 각서를 쓰면서 발설이 됐을 때 이걸 삼십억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까요? 단 일도 생각을 안 했을 겁니다. 방법이 그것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냥 믿고 한 거죠. 왜냐하면 만약에 내가 손흥민의 아이를 임신을 했어. 근데 그거를 없애는 조건으로 해가지고 삼억을 받는 여자가 어디 있습니까? 내 생각에는 오십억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만약에 그게 진짜라고 하면요. 그 정도로 그 상대방 여자의 어떤 경제적인 능력을 우리가 간접적으로 가늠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 여자가 자력이 있어. 뭐 백억대 이백억대 부자야 라고 했으면 겨우 삼억의 각서를 쓰고서 함구 조건으로 했을까? 말도 안 되죠. 예. 이미 삼억이라는 돈 자체에서 그 여자분이 어느 정도의 자력이 이미 다 나타나요. 그 여자한테 삼십억이 어딨어요? 약정소송에서 삼십억 이겨도요, 그 여자의 재산을 집행할 거는 단 일도 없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거는 선수 측에서도 당연히 알고 있을 거예요. 이 여자가 폭로를 해서 이게 언론에 알려지게 되더라도 그거에 대한 피해는 오로지 본인들이 감수하는 거라고 생각을 아마 해, 하면서 살 건데 생각보다 빨리 터진 거죠. 그렇죠? 예. 이걸 우리의 어떤 나의 영역으로 데리고 온다고 하면은, 실무에서는요, 요즘에 법률사무소나 법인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요, 배우자의 외도를 알았어. 근데 상간소송에 들어가기보다는요, 법률사무소 층에서 상간자한테 접촉을 해가지고요, 합의서를 작성을 하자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 이후에 이제 피고들이 소송을 당하거나 했을 때 오시는 분들을 보면은요, 다 합의서를 작성했어. 피고 입장에서는요, 증거 명백해서 소송당하면은 자기 힘든데 합의를 하자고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그래서 사실은 합의에 굉장히 쉽게 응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근데 합의가요, 여러분 되게 미끼 상품이에요. 정확히 어떤 식으로 영업을 하는지 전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이런 식으로 할 가능성이 높아요. 우리한테 발각됐다고 해도 끝날 것 같지가 않지 않습니까? 또 몰래 몰래 숨어서 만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일단은 미끼로 합의서를 작성을 하면서 그 향후에 어떤 다시 만났을 때의 위약벌에 대해서 굉장히 높은 금액으로 제시를 해서 합의를 성립을 시킨 다음에 한번 지켜봅시다. 그러면 걔네들이 반드시 다시 만나거든요. 그러면 그걸로 위약벌 관련해서 약정금 소송을 하십시다 라고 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왜냐면 그런 합의서들이 요즘에 소송에 너무 많이 나오거든요. 합의서를 작성을 해. 그래서 딱 내용을 읽어보니까 위약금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위약벌이라는 얘기가 나와. 어, 이게 도대체 뭐야? 다시 만났을 때에는 위약금 일억 원을 주고 또 추가로 위약벌 일억 원을 준대. 이런 기재가 돼 있었던 거예요. 그쪽에서 정확히 설명해 주지도 않고 되게 어려운 개념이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탈피해야 돼. 그러니까 빨리 도망쳐야 돼. 그러니까 빨리 사인하고 만단 말이죠. 지금은 내가 뭐 봐줄 거야. 혹은 지금은 천만 원 맞아. 천오백만 원 줘. 이렇게 하면서 이제 미끼를 이제 던지는 거죠. 위약금이라는 거는 어디에서 많이 나오냐면요, 부동산 매매 계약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죠. 어떤 거냐면은 부동산을 사고서 십 퍼센트를 받았어. 근데 계약을 다시 깨고 싶으면 매도인은 자기가 받은 금액 플러스 두 배를 해서 줘야 되는 거고, 매수인 입장에서는 자기가 지급한 그 계약금을 포기해야 되는 거죠. 이거를 위약금이라고 하고, 요거는 손해배상액의 예정이다라고 하는 특약이 굉장히 대부분 다 적혀 있거든요. 채무자가 자기가 할 채무를 불이행했을 때 상대방인 채권자 입장에서는 손해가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 손해를 담보하는 거를 위약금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상간에서 합의서를 쓸 때 위약금 일억 원이라는 건 뭘까요? 다시 만났을 때, 내 배우자와 다시 연락했을 때 위약금 일억 원을 지급한다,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이런 건 뭐냐면요, 앞으로 내 배우자를 만나지 않아야 할 의무가 있는데 너는 그걸 만났어. 그래서 만난 건 뭐야? 부정행위 다시 이어간 거겠죠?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나는 피해를 봤어. 어떤 피해? 부정행위에 따른 위자료죠. 정신적 고통이라는 거죠. 근데 그 손해를 내가 일일이 따로 입증하지 않고, 우리는 이 합의서로서 네가 한 번 더 부정행위를 했을 때에는 그냥 바로 내 손해는 일억 원이야. 손해배상액의 예정이죠. 그게 이제 위약금이라는 거고요. 위약금이라는 거랑 다르게 위약벌이라는 것도 있어. 너는 이 합의서 이후에 내 배우자를 한 번 만났을 때에는 위약금 일억 원뿐만 아니고 위약벌로 일억 원을 지급해야 돼. 이건 어떤 의미냐? 너는 내 배우자를 만나지 않기로 했어. 만나거나 연락하지 않아야 돼. 그거를 어겼어. 라는 다른 부분이에요. 그거에 따른 어김의 대가를 따로 치러야 돼. 이게 위약벌입니다. 이게 요즘 유행하는 어, 상간소송의 합의서입니다. 다만 이것이 법원에까지 갔을 때 전액 이억 다 인정되느냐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위약금이 기본적으로는 손해배상액의 예정으로 일억을 인정하는 게 맞습니다만, 실무에서 보면은요, 일억을 인정되기보다는요, 손해배상액의 예정은 법원의 재량으로 감액할 수 있는 여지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감액을 시켜요. 통상의 상간소송인 경우에 판결금으로 삼천만 원 이상이 나오는 경우가 많지 않고, 특별히 어떤 사정을 봤을 때 삼천만 원 이상을 인정해줘야 될 어떤 특별한 사정은 없는 것 같아, 얘야. 그러면서 내가 감액시킬게.
재량으로. 일억 원 미만에서 재량으로 감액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요, 위약벌은 그대로 인정이 돼야 되느냐, 뭐 이런 문제잖아요. 위약벌은 어떤 거냐면요, 위약벌은 손해배상액의 예정이 아니기 때문에 법원에서 재량으로 감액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위약벌이라는 게 공서양속에 반해서 무효인 경우 일부 무효 혹은 전부 무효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이 위약벌 내용을 보니까 이 위약벌로 인해서 채권자라고 하는 피해자죠. 상간의 피해자가 얻는 이익과 이 위약벌의 금액을 서로 비교 형량을 해서 너무 과다하면은 이것을 일부 또는 전부로 무효로 할 수 있다는 법리를 법원에서 채택하고 있거든요. 이것도 깎아줘요. 재량적으로 깎아준다 이게 아니고요. 일억 원을 청구를 네가 했지만 이 일억 원이 너무 과다해 솔직히. 그래서 오천만 원을 초과하는 범위에 있어서는 그거는 공서양속에 반해서 무효야. 그 위약벌의 합의라는 것이. 나머지 오천만 원만 위약벌로서 효력이 있는 거야 라고 하는 서로 다른 법리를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법원의 기본적인 원칙은 위약벌이라는 거는 사적 자치의 원칙이 먼저 우선돼야 돼. 사적 자치는 두 사람이 개인 간에 만나가지고 사인을 했으면 그걸로 법적 효력이 있는 거야. 그쵸? 어, 그거는 기본적으로 존중을 해줘야 되는 게 맞아. 그거를 맘대로 무효를 시킨다는 거는 사실은 상간자를 보호해주는 꼴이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사적 자치의 원칙에 따라서 위약벌은 원칙은 유효해요. 다만 이 사건에서 보면은 여러 가지 사정을 봤을 때 사실은 너무 조금 과다해. 이 정도는 오케이, 이 정도 나머지는 무효라고 하는 법리를 취하고 있어요. 위약벌 일억, 그 다음에 위약금 일억, 이억을 청구했지만 실질적으로 인용되는 금액은 위약금의 경우에는 삼천, 그 다음에 위약벌의 경우에는 오천 해가지고 팔천 정도로 감액시켜줘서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 가해자 피해자 입장에서 다 참 힘들고 애매한 게 상간소송의 합의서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